전라남도 보성군 겸백면, 면 소재지와 남양리를 잇는 구름고개. 이 고갯마루에는 옛날부터 귀신이 나온다고 소문이 자자한 무시무시한 바위 하나가 있다고 합니다.
구름고개는 그, 그 남양리에 사는 처녀 하나가 임신한 상태에서 죽었어요. 결혼 반대 이유를 해가지고. 그건 실화예요. 사실이요. 근데 그 여자를 바로 길가에다 묻었어. 그 지점을 오는데 하얀 소복을 한 여자가 딱 서 있어. 틀림없이 서 있다고.
아, 기자님 직접
예. 그래 거기를 지나오는데 어떻게 오는 과정을 모르는데 딱 뒤에 와서 타는 기분이야. 기분이.
소름이 쫙 나오고 그냥 머리끝이 쫙 올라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환경을 느꼈지요.
소문도 많고 봤다는 사람도 많지만 귀신 목격담이야 어디 믿을 만한 얘긴가요. 하지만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 그러니까 아시안게임이 열리던 팔십육 년, 이 구름고개에 진짜로 귀신이 나타났다는데요. 지금도 모르는 사람이 없고 당시 군대까지 출동했다니 믿어볼 만하지 않을까요? 구름고개에 뜬 귀신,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그럼 귀신이 나타났다는 그날의 구름고개로 가볼까요?
어메, 간 떨어지겠네. 간 떨어지겠네. 어메, 재미나가 속이 확 떨어져 버리겠다. 조수가 또 있어야. 왜 봐봐.
생각해보니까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야, 우리 내일 다시 한번 또 하자. 음. 그래가지고 그러면 우리 집에 우리 엄마 이제 내가 한복 있는 걸 봤는데 그거 내가 내일 가지고 올 테니까 내일 우리 끝나고 다시 한번 하자 그랬죠.
섬찟하단께. 아그들이 올 때가 되었는데. 야, 지금 하나 온다. 빨리 숨어.
보세요.
야, 지금 또 온다. 뭐요? 오토바이. 좀 잘해봐. 또 하고. 걱정 말란께. 나가 두 번 실패한단가?
에이, 시시여. 이게 뭐야? 어두워서 잘 안 보이나?
덜덜 떠는 이 어른이 바로 이 마을의 유지 이용우 조합장님.
나 조합장이여. 귀신이 나타났단께. 싸게 지사장 바꿔. 아, 지사장이요? 나 조합장인데 귀신이 나타났단께. 싸게 병력 출동 시키시오. 아, 구름제. 아그들 학교 다녀오는데 목숨이 위험하단께. 그래요. 구름제요, 구름제.
이제 평상시 같으면은 낮에나 이럴 때 같으면은 거기다 사이클을 세워놓고 확인을 할 텐데, 이제 밤이고 거기서 뭐 귀신도 나온다 어쩐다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굉장히 겁이 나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등에 그냥 옷이 쫙 다 그냥 땀으로 젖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지서에 지서장한테 전화를 하니까 바로 그냥
귀신한테는 말이 필요 없으니까 무조건 따다당! 알겠지? 네! 출동! 출동!
드디어 지서의 방위병들까지 출동. 그런데도
야, 그냥 가자. 재미없어라. 야, 배고파 죽겠어. 그냥 빨리 가자. 응? 그냥 갈까? 야, 준비야. 진짜 손님 온다.
그 시각 군경의 포위망은 귀신바위를 향해 점점 좁혀져 가고
아, 너희들 시방 뭐 하는 거야?
뭐 그러시오?
어이, 어이, 집으로 가! 어허, 요것들 뭘 모르는구만. 시방 귀신이 나타나서 난리 났단 게. 어이, 가!
이제 조금만 더 가면 귀신바위, 귀신 흔적만 봐도 따다당 방아쇠를 당길 태세인데
그 다음날 소문에는 좀 많이 좀 확대가 돼갖고 소문이 좀 심하게 났더라고요.
어. 어. 어떤 식으로 심하게 났어요?
뭐 장미꽃을 물고 있었다든가 막 이런 식으로도 하고.
음.
내가 어제 귀신을 봤는디 꼬리가 아홉 개였단께. 공중에서 세 바퀴를 도는디 오험에 징한 거.
아니요. 꼬리는 셋이고 주둥아리에선 피를 흘리고 있었단께.
아홉 개였단께.
세 개였단께. 네가 어제 봤지?
말도 마. 난 한숨도 못 잤단께.
경수는 오늘 왜 안 왔어?
경수가 어제 기절해서 병원에 입원했다는데요.
다 알겠지만 어제 구름재에 귀신이 나타나서 현재 경찰에서 수색 중이다. 그리고 오늘 일구 이구 학생들은 보충 수업 안 한다. 칠 교시가 끝난 후 운동장에 다 모여라. 위험하니까 경찰에서 트럭을 내준다더라.
학교에서 그 야간 자율학습도 안 하고 말입니다. 그 오전에 그 빨리 집에도 가기도 하고 그 차를 타고 그 먼저 그 집에 가기도 하고 저녁에나 돌아다니질 못했죠.
뭐 귀신이 발이 없이 뭐 날아다녔다느니 뭐 또 택시 기사가 놀래가지고 그랬다니 그러니까 정말인 것 같기도 하고.
야, 큰일 났어야. 경찰까지 출동했으니 어쩐디야. 경수는 입원까지 했다던데. 못난 자식! 산에놓은 간땡이가 고만해갖고 어디 쓴다냐? 이 일을 어째. 괜히 했나벼. 일이 이렇게 커질 줄 알았어야? 일로 와봐. 우리만 입을 다물면 돼야. 우리가 장난하는 줄 누가 알겠냐? 알겠지?
정남이 너 학교 끝나거든. 싸게 싸게 댕겨라. 구름재에서 귀신 나온다더라.
음? 진작부터 으시시 하더라니. 귀신 있긴 있나벼?
그런 귀신을 경찰이 팍 쏴 죽여야 했을 텐데.
그때는 이제 겁났죠, 이제. 방위병들 아저씨들 총 들고 나타나면 이제 쏘아라는 식으로 하고, 동네 아줌마들 아저씨들 뭐 연장 들고 뭐 산으로 올라오고.
군인의 수색도 차츰 맥이 빠지고 사건은 그럭저럭 마무리가 되어 갔는데요. 우리의 삼총사도 제법 여유를 찾았군요. 그런데
아, 아, 전달합니다. 삼 학년 일 반 박점남, 박점남은 경호실로 급히 와주시길 바랍니다. 전달 끝.
속으로는 이제 섭섭했죠. 이제 나는 그때 교무실에 끌려가갖고 선생님들이 누구누구 했냐고 이렇게 써라고 그랬는데 그때 저는 차마 쓸 수가 없겠더라고요.
도대체 누가 맹세를 어겼을까요? 범인은 바로 오빠 사랑에 유별났던 금순이.
오빠, 또 나가?
죽겠어야. 귀신 잡을 때까지 비상일이야. 낮엔 보초서고 밤엔 수색하고 살이 쭉쭉 빠진다 그냥.
오빠, 사실은 사실은 그 귀신은 점남이야.
뭐? 점남이?
얼마나 미운지요. 그냥 그때는 그냥 지금 저 오래되고 이제 이런 게.
하지만 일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는군요.
참 어디 전세고양 뭐 이런 명이나 이래놓은
그러니까 이재천 씨 딸이라든가 아니 아들 그 귀신 처녀 귀신한테 놀려가지고 밥을 며칠을 안 먹었답니다. 그래가지고.
아니, 우리 아기가 정신이 돌아번졌는데 어쩔 것이여. 아유, 그것이 어쩔 것이냐께. 병원비 약값은 누가 낼 것이여. 어? 아유, 세상에 정말. 아니, 뭔 지랄 났다고 귀신 노름이여, 귀신 노름이. 응?
십 년이 지난 오늘 처녀 귀신 박점남 씨 집에 모인 이분들이 바로 당시의 피해자들.
그래가지고 그 잠복도 하고 그러셨다 그래요.
그거를 그날 저녁에 잠복을 하는 게 아니고 며칠 동안 잠복, 잠복을 했어.
혹시나 뭐 있을까 봐.
예, 예. 이게 안 놀린 사람 없었지. 다 그, 그 당시에는 사람들이 그 교신 나와도 얼마나 놀랬는데.
일연을 생각하고. 어? 난리가 났지, 사실은.
당시 얘기만 나오면 웃음을 참지 못하는 피해자들. 삼총사의 장난, 이만하면 대성공 아니었을까요?